두 분이 있잖아요. 마음이 이렇게 어긋난 지는 좀 됐다고 하시거든요. 이 두 사람 부부기는 한데 이렇게 합의가 안 되네 보니까. 참 이제 좋아서 물론 결혼했겠지만 막 이 두 분 막 따로따로 놀아요. 마음이. 내 배우자고 이러면은 그게 대한 뭐 애정이라든지 이런 게 느껴져야 되는데 아니요. 저는 서로를 향한 그 마음은 없다고 이래 나오거든요. 저는 이 두 분 벌써부터 이렇게 따로따로인데?
그러면은 이분들의 현재 마음을 보셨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이혼을 할 가능성 또는 시기 이런 게 보이시는 게 뭔가 있으실까요?
네. 저는 그러니까 끝까지 이 두 분이 간다 소리는 없거든요. 끝까지 백년해로 한다 소리는 안 나와요. 이혼하고 이러면은 시끄러우니까 그래서 유지하고 있는 거지. 이 두 사람 오래 간다 소리 안 나와요. 저는. 길어봐야 이 두 사람 이제 결혼 생활 시작한 지 6년 안에 저는 헤어진다 이 소리 나와요.
땅분.